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릿입니다. 조금 특별하게 올 여름에 가장 잘 사용한 제품들을 사용해서 겟레디윗미를 하려고 합니다. 괄사를 조금만 하려고요. 제가 근 삼 주 넘게 진짜 하루도 쉰 날이 없거든요. 일만 한 게 아니고 놀러가고 일하고 놀러가고 계속 반복했더니 너무 피곤한 거예요. 아, 시원하다. 괄사. 이것도 여름에 되게 잘 쓴 거거든요. 이거는 아로마티카 오일이고 이건 글로우어스 괄사입니다. 이거 올리브영에서 판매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아직은 진짜 미친 듯이 덥기는 한데 아마 이 더위가 가려면 한 달은 훨씬 지나야겠죠. 근데 뭔가 모르게 저녁 공기가 살짝 시원해졌고 해도 짧아지고 아침 해도 늦게 뜨는 거 아세요? 베이스부터 바로 할 건데요. 어, 여름에 제가 베이스 제품 중에 잘 쓴 게 너무 많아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최근 이 주 동안 가장 손이 많이 갔던 조합으로 오늘 메이크업을 해보려고요. 퓌 신상 에그핏 이거에 바닐라코 웨지 퍼프입니다. 이 조합을 제가 최근 이 주 동안 제일 많이 사용했거든요. 저는 이 퍼프도 물론 좋지만 이 웨지 퍼프로 바르는 게 진짜 좋더라고요. 이렇게 묻혀서 진짜 꾹꾹 묻혀서 다 먹인 다음에 바르거든요. 진짜 호다다다닥 메이크업을 끝낼 수가 있거든요. 이 퓌 에그핏 커버가 지속력이 좋아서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저 지금 거의 편집 안 하고 넣을게요. 진짜 조금 두드렸는데 거의 다 완성이거든요. 이래서 자꾸 이걸 썼어요. 피부 표현이 매우 마음에 듭니다. 파우더는 진짜 부분적으로 해줄게요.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바닐라코 파우더. 코랑 나비존이랑 머리카락이 들러붙는 쪽만. 쓰리씨 쿠션 쓰고 진짜 피부가 완전 뒤집어져가지고 기초 제품 테스트하던 거 다 중단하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원래 평소에 잘 쓰는 제품들로만 기초 케어를 계속했더니 피부 상태가 너무 좋아졌어요. 민감성의 기초 케어 테스트는 진짜 위험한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잘 쓰거든요. 스키니 브로우 페리페라. 이거 여름 내 굉장히 잘 썼어요. 제 친구가 저 눈썹 그리는 거 신기하대요. 이렇게 해놓고 블렌딩 한다고. 그냥 면으로 다 블렌딩 시켜버리고 마지막에 디테일을 선으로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아, 근데 여러분 저 진짜 옷에 관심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좀 보시는 분들은 이 옷도 보는 재미가 있고 그래야 되는데 너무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것도 어디서 샀지? 그 이십구 센티미터인가? 무신사인가? 거기서 보고 와 이거 이거 프린트 너무 예쁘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제가 살 빼기 전에 이걸 샀거든요. 그때는 진짜 막 너무 이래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못 입고 있다가 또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또 여름에 나왔던 신상이죠. 이 제품 진짜 잘 썼거든요. 노베브 볼륨 디테일 쉐딩 팔레트인데요. 쿨 그레이고 이거 두 개 섞어서 코 쉐딩하면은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끔 쉐딩 제품 중에 좀 너무 자연스러워서 아쉬운 게 있었는데 이건 진짜 음영이 이렇게 빡 블렌딩만 잘하면 이렇게 발색이 좋은 음영도 자연스럽게 쓸 수 있거든요. 실제로 봐도 막 와, 음영 화장을 했구나, 코 쉐딩을 했구나 이런 느낌이 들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어, 붓기 많이 빠졌다. 그래도 괄사 조금 했다고. 저 진짜 아까 그 물에 불린 사람 같았거든요. <laughs> 이렇게 쉐딩 되게 예쁘죠? 이거 진짜 자연스럽고 자연스러운데 딱 음영을 잡아줘서 구매 이후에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볼륨, 양감을 살려주는 이거는 어, 그렇게 손이 자주 가지는 않거든요. 제가 막 양감이 필요한 얼굴은 아니어가지고 그런지 잘 손이 안 가는 것 같아요. 아닌가? 꺼져 있나? 이제 점점 꺼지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아주 데일리로 진짜 자주 사용한 홀리카홀리카 싱글 섀도우, 그리고 팔레트 중에는 이거! 이거 진짜 잘 썼어요. 그 롬앤이랑 이나피스케어 했던 거. 이거 원래 버전보다 더 잘 사용하고 있어요. 너무 자연스럽게 음영감만 주는 그런 섀도우라서 어떤 상황에 어느 자리에 사용을 해도 잘 어울리는 그런 섀도우거든요. 그래서 데일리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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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사용 중. 그냥 저 지금 순서대로 쓰고 있거든요. 베이스 색부터 두 번째 색깔 블렌딩. 뭐? 저 이렇게 섀도우로 라이너 하는 거를 너무 좋아해요. 이 섀도우 팔레트로 모든 걸 다 끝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여행 갈 때 이럴 때는 간단한 게 최고잖아요? 이거 딱 하나만 챙겨가면 되니까. 아, 그리고 이번 여름에는 이 두 가지를 빼놓고서는 제 메이크업을 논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홀리카홀리카 쌍테 라이너입니다. 이름을 잘 못 외웠는데 외워버렸어. 한 줄씩 그려주고 로즈 틴팅 이걸로는 눈 아래 언더에다가 쓱쓱 아무렇게나 그어주면 돼요. 헉, 이거는 진짜 리얼 인생템 됐어. 이렇게요. 너무 예쁘죠? 이거 유명한가요? 저는 유명해서 산 건 아니고 그 공홈에서 뭘 사는데 뭘 맞추려고 했던 것 같아. 아닌가? 그냥 눈에 띄어서 샀었나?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쉐딩을 안 했구나. 턱 쉐딩은요, 뭐 올 여름에 잘 쓴 게 아니고 그냥 맨날 써요, 이거. 돌고 돌아 투쿨포스쿨. 이게 발색도 잘 되고 지속력도 좋고 색깔도 저한테 딱 맞아서 이거 말고는 지금 저를 스쳐간 쉐딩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 쉐딩했어! 나는 여기를 축소한 거야. 이런 느낌 하나도 없고. 그리고 제가 에스쁘아에서 갈아탄 바닐라코 마스카라입니다. 이거 주변에 영업을 진짜 많이 하고 다녔어요. 근데 다 하나같이 좋다 그랬어. 진짜 깔끔하게 발리는데 화려한 느낌이에요. 제가 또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너무 깔끔하게만 발리는 거 말고 어느 정도 화려한 느낌의 마스카라를 좋아해요. 특히 이렇게 라이너 안 하고 마스카라에 힘을 줄 때 너무 적합한 그런 마스카라입니다. 짱 예쁘죠? 이렇게.
이 흰색 배경이 더 잘 보이나? 이렇게. 이게 여름에 발견을 했었나? 아무튼 이거 발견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에스쁘아 마스카라가 오랫동안 재입고가 안 되면서 아, 단종인가 싶어가지고 이제 다른 걸 찾아 나서야겠다 해가지고 마스카라 이것저것 진짜 많이 써봤는데 그중에 가장 제 취향에 맞는 최고의 마스카라입니다. 뭐 지속력이랑 컬링 고정력이랑 컬링력이랑 진짜 말할 것도 없고요. 그냥 이 표현 자체가 너무 예뻐요. 이 메이크업은 여러 가지 조화가 돼서 예쁜 메이크업임에 확실하지만 어쨌든 포인트는 마스카라인 것 같아요. 마스카라 포인트 메이크업. 그리고 이번 여름에 그냥 가장 많이 썼다고 뽑을 수 있는 게 바로 홀리카홀리카 싱글 섀도우인데요. 이게 뭐였지? 디올 저렴이라고 해가지고 저도 사용을 해본 건데 디올은 제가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잘 어울려. 이 펄이 들어있는 게 특히나 이게 골드랑 핑크 펄이거든요. 그래서 아, 쿨 톤인 저한테 펄 자체의 색상도 안 어울릴 뿐더러 뭔가 모공 부각이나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면 어쩌지 했는데 전혀 아니고 오히려 좀 생기 있어 보이고 너무 붉어 보이지 않으면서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거 너무 많이 썼어요. 그냥 맨날 썼어요. 안 써보곤 모른단 말이지. 그냥 짐작만 하면 안 돼요, 메이크업 제품은. 뭐든 내 얼굴에 올려봐야 그때서야 이제 알 수 있어. 이게 내가 좋아할지 아닐지는. 섀도우인데도 이 모공을 참 싹 잘 가려줘가지고 뜨지 않아요. 아까 이거 노베브 이거 제가 얼굴에 발랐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발색이 확실히 더 잘 되네. 립은 잘 쓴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고민을 너무 하다가 이거 일단 너무 잘 썼고 에스쁘아 허쉬드 체리 보이시죠? 그 많고 많은 립 중에 이만큼 쓴 거면 진짜 많이 쓴 거거든요. 음, 하지만 이것도 너무 잘 썼단 말이지. 토니모리 로즈 타르트. 허쉬드 체리가 오늘은 더 끌리니까 이걸 쓸게요. 뭔가 오늘 메이크업에는 매트하고 조금 더 누디한 느낌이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좀 연하게 발색을 하고 립 라이너를 어차피 바를 거예요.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수분을 좀 뺏어주면은 이렇게 코팅 틴트 같은 것도 약간 덜 촉촉해 보이게 연출할 수 있거든요. 지금처럼. 진짜 많이 쓰긴 했어요. 컬러그램. 컬러그램 얘는 소프트 핑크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꾸준히 말씀드리는데 옛날에는 메이크업이나 얼굴 피부에만 관심이 많았다면 최근에는 바디, 온몸, 그리고 헤어에까지 관심이 많이 생겨서 그것도 좀 소개를 드려보려고요. 그리고 확실히 뷰티 트렌드에 맞게 립 확장을 정말 있는 대로 해줬습니다. 여기다가 이것도 많이 썼어요. 클리오 프레시 체리. 이걸 살짝만.
너무 예뻐. 이게 클리오랑 아까 허쉬드 체리랑 되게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 다르거든요. 이게 허쉬드 체리고 이게 클리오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더 쿨해요. 진짜 저도 몰랐는데 이게, 이게 조금 더 뉴트럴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깔고 그 다음에 이거를 발라주면은 이런 느낌의 립이 됩니다. 이렇게 해줬고, 저는 여러분 원래 머리가 이렇게 진짜 착 가라앉는 이런 머리예요. 근데 샴푸만 바꿔줘도 머리가 이렇게 볼륨이 살더라고요. 오늘 이거 샴푸는 광고가 아니고 제가 광고로 받았던 이거 려 샴푸 있죠? 이거는 <laughs> 거의 다 썼어요. 이거랑 그리고 닥터포 헤어는 제가 내돈내산으로 사용을 하다가 이거는 이제 그 영상을 보시고 브랜드 측에서 보내주신 건데 머리 볼륨감이 걱정이시고 또 여름에는 특히나 머리가 되게 축축 처지잖아요. 그럴 때 이 제품, 두 개의 제품을 진짜 잘 썼어요. 일단 려는 댓글에서도 구독자님이 물어보셨는데 그 한방향 나냐고 했는데 이거 향, 한방향 안 나고요. 이거 둘 다 탈모 완화용 샴푸인데 저도 머리가 많이 빠졌어야 정상이죠. 왜냐면 수영도 주 오 회 나갈 때도 있고 또 이번에 놀러 다니면서 항상 물놀이를 다녔거든요. 그래서 머릿결도 그렇고 이 두피도 그렇고 좀 자극을 많이 받아서 머리가 많이 빠졌어야 정상인데 확실히 약간 풍성해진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두 개도 이 올 여름에 너무 잘 썼기 때문에 여기 추천템으로 넣어봤습니다. 또 올영 세일 때 필수적으로 쟁여야 하는 그런 body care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스킨유 바디 스크럽입니다. 이 스크럽제는 이 비타민 캡슐을 포함한 세 가지 크기의 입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또 우리 여름철에 특히나 ingrown hair, 등드름, 또 뭐 발 각질 이런 거 되게 신경 많이 쓰이잖아요. 이거를 이제 쓰리 스텝으로 스페셜하게 케어하기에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약간 각질도 들뜬 각질, 뭐 묵은 각질, 모공에 쌓인 각질 뭐 이런 것들로 되게 다양하잖아요. 뭐 그것뿐만이 아니고 또 팔꿈치, 뒤꿈치 뭐 이런 것들도 되게 손쉽게 케어를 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뚜껑 자체가 하나의 플레이트처럼 되어 있어가지고요. 이거를 열어서 내용물을 덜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 뚜껑을 닫고 그거 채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이런 팟 제품들 사용을 할 때 물이 들어가지 않게 신경을 많이 쓰면서 하는데 이거는 이제 따로 그렇게 신경 쓸 필요 없이 이제 덜어주고 사용만 하기만 하면 되니까 그런 점에서도 진짜 머리를 잘 썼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또 그것뿐만 아니고 내용물 낭비 없이 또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 바디 제품으로 나온 제품들 중에는 되게 마일드하고 부드러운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거 향기가 되게 좋은데 향기가 은근히 오래 가거든요. 그 점도 좀 포인트입니다. 아, 그리고 이 스크럽제 사용했을 때 여러분 body care 진짜 잘해주셔야 하는 거 알죠? 아무 마일드한 제품이라고 해도 스크럽을 한 것이기 때문에 후관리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스크럽하고 나면은 무조건 바디크림 바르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오일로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진짜 완전 애기 피부. 그 다음에 향수예요. 제가 향수 추천 또 오랜만에 드리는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셔터브리티 발대식 가가지고 선물로 받은 제품인데 진짜 아무 기대가 없었거든요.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센녹 퍼퓸 슬로우 셉템버라는 제품인데 이거 향기가 우디한 향이에요. 우디하고 중성적인 향인데 여름에 사용하기 진짜 좋거든요. 부담스럽지 않게. 약간 뭔가 후추 향도 살짝 느껴지는 것 같고 저는 원래 우디 제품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항상 되게 플로럴 아니면 머스크 향만 좋아했었는데 취향이 또 바뀌는 건지 우디한 향을 되게 좋아하게 됐어요. 이런 뭔가 중성적인 향을 극혐하시는 분들만 아니라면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향도 되게 오래가고 진짜 뭔가 시원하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뭔가 좀 섹시하면서도 되게 멋져 보이는 그런 향이어가지고 이 제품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그냥 맡거나 시향지에 뿌리면은 이게 좋은가 싶은데 막상 내 몸에 뿌리면은 이게 향기가 진짜 좋아요. 잔향도 너무 좋고 지속력도 오드 퍼퓸이기 때문에 오래가서 이것도 진짜 추천합니다. 이거 여름 내내 저 이것만 썼어요. 향수 이 정도 쓴 거면 진짜 많이 사용한 거거든요. 두 번 뿌리는데. 아닌가? 많이 뿌리긴 하는데 아무튼 방금 또 뿌렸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의 겟레디윗미는 이거입니다. 이거 말고도 잘 쓴 제품들이 너무 많지만 어쨌든 가장 많이 쓴 제품들로 구성을 해서 왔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이렇게 하고 증명사진 찍어도 예쁘겠다.